오늘날 선교 동네에 교회가 세워졌으니 그 빛된 교회니라. 할렐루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짝짝짝짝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나를 위해 오셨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주님 기쁜 생일.
예, 좋은 교회를 이렇게 마련하고 좋은 이렇게 잔치를 베풀어 감사하고요. 아무쪼록 우리 빛된교회가 목회면 목회, 또 선교하면 누구의 어느 교회보다 지지 않는 교회인데 정말 하나님의 기뻐할 일을 하고 있는 교회라고 여겨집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예, 우리 빛된교회가 더 많이, 더 목회하고 지역사회의 구제와 또 온 세상에 선교하는 교회로 우뚝 서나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7개 교회가 세워졌더라고요. 해외에. 더 많은 20개, 30개 계속 늘어나는 그러한 해외 선교교회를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들의 기쁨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에게만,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만 기쁨이 되어지고 평강의 왕이 되어집니다. 평강의 왕이 오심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또 그 평강의 왕을 여러분만 가지지 말고 또 모두에게 전하는 빛된 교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향기가 바람 타고 불어온다. 십자가의 향기가 우리를 향해 불어온다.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향해 불어온다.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향해 불어온다. 누구든지 주 믿으면 영원한 생명 얻으리. 그의 피가 우리 죄를 깨끗게 하시니 아리아리 아라리요 우리 찬양하세. 태초부터 계획하신 나를 향한 그 사랑을 우리가 찬양하세. 태초부터 계획하신 나를 향한 그 사랑을. 나의 사랑 예수님 영원히 찬양하리라. 영원히 찬양하리라. 영원히 찬양하리라.
감사패 대한예수교 장로회 빛된교회 이장원 목사. 목사님은 평소에 세계 선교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사역을 하시던 중 다년간에 걸쳐 총회 파송 선교사들을 위해 사랑의 쌀 나눔 운동을 지속하셨고 많은 기도와 헌신과 봉사를 해주심으로 총회 파송 선교사들에게 자부심과 긍지를 갖게 하셨을 뿐 아니라 총회와 총회 세계 선교위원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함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주후 2024년 12월 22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세계 선교위원회 총회장 이규환 목사, 위원장 강영규 목사.